안녕! 집에서 나가기 싫은 집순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인트로를 하는 것 같네요. 하하, 오늘은 바로 집순이의 리뷰 타임입니다. 따라! DIY 키트를 가져다가 제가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는 어, 조립하는 것도 했었고 퍼즐도 해봤고 매번 할 때마다 뭔가 매우 힘들었던 기억들이, 이번에는 매우 쉽고 간단한 DIY 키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별자리 자수 세트입니다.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별자리는 총 열두 가지가 있죠. 제가 원래 별자리를 좀 좋아하는 것도 있고 자수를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자수라 하면은 실과 바늘로 해야 되는데 단추 하나 꼬매본 적 없는 제가 어떻게 자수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요 키트 안에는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자수를 만들어야 되는지 별자리 도안이 프린트된 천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실과 바늘, 요 수틀까지 들어있습니다. 삼십 분 안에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하는 키트라고 해서 정말 그게 가능한지, 정말 쉬운 건지, 여러분들이 다 해볼 수 있는 건지 제가 한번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개의 별자리 세트를 마련을 했는데요. 제가 다 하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두 개? 세 개 정도 제가 해보고 나머지 별자리들은 여러분께 나눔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이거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 요 인스타그램 아이디로 다이렉트 메시지를 한번 보내주세요. 보내주신 분들을 선정해서 요 키트 한 세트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볼 건, 제가 물고기 자리니까 물고기 자리, 수달씨를 위한 사자 자리, 그리고 제 사랑스러운 동생 데이나를 위한 염소 자리, 요 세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별자리 자수 DIY 해보러 가시죠! 사자자리. 그래서 얘를 뜯어보면, 뜯어보면 오! 틀과 자수를 넣을 수 있는 천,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돼 있네요. 어렵지 않겠어요. 그리고 자수 실과 바늘, 가이드북이 들어있네요. 이 가이드북을 보면 삼십 분 안에 할 수 있다. 이쁜 그림과 이 자수 틀 외에 가위를 준비하면 된다고 합니다. 가위, 실을 자를 가위. 준비물이 완료가 됐으니 시작을 해볼까요? 먼저 이 수틀을 분리를 한 후 이상한 이 파란색 비닐을 제거를 먼저 해주겠습니다. 이런 거 뜯으면 뭔가 새 거를 쓰는 느낌이어서 항상 기분은 좋은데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대충 뜯어버리고 먼저 작은 거를 놓고 가운데 그림에 맞춰서 천을 놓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오! 씌워주고 여기를 다시 조여주면 되네요. 쨍쨍해지게 여기 이런 데를 당겨주세요. 완성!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드디어 바느질을 해야 되는데 이 실을 오십 센티미터 길이 정도로 자른 후 두 개에서 세 가닥 정도를 사용하라고 돼 있네요. 이 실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원래 길이의 반으로 이렇게 자르고 야를 두 가닥 정도 이렇게 바늘에다 껴주겠습니다. 아! 끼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 끝부분을, 요거는 제가 매듭 짓는 법인데요. 먼저 손가락을 이렇게 잡고 돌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빙그르르 돌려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빼내면 됩니다. 여기는 매듭을 진 상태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여기서부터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뒤쪽 쪽 끝에서 쪽 끝으로 쭉쭉. 그다음에 이 점들은 이 점과 이 점을 이렇게 이어주는 점과 점을 이어주면 됩니다. 방향 나와 있는 대로 쭉쭉 해주면 아무 문제가 없겠는데요? 오, 이런 별 모양이 됐습니다. 이걸 쭉 한번 해볼까요? 매듭은 이렇게 해서 타라! 이렇게 해서 별자리 자수 DIY 만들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렇게 생각보다 힘들진 않았어요. 엄청난 기술을 요한 것도 아니고 복잡한 과정도 없었기 때문에 삼십 분보다 저는 더 일찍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만든 걸 보여드리면, 먼저 제 물고기 자리. 물고기 자리는 여기다가 물고기 자리 영문 이름랑 물고기 표시를 넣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고요. 사자 자리는 사자 자리 이름 레오와 수다씨의 생일 칠월 이십오일을 써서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염소 자리, 동생의 이름과 생일을 적어서 완성을 해봤습니다. 정말 과정이 단순한 것 같아요. 이 별자리만 하면은 좀 심심한 것 같고요. 이름을 이렇게 자수로 넣어도 예쁜 것 같아요. 자수를 하는 동안에 아, 저기다가 뭐를 어떻게 넣어야겠다 이런 아이디어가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런 데다 이렇게 이렇게 장식을 해도 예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별자리를 매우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했고 자수라는 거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건가 몰랐었는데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방법을 이용해서 입문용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 짧은 시간 삼십 분 동안에 뭔가 만들어낼 수 있다는 성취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총평을 해보자면 힘듦 일, 난이도 일, 만족도 삼 점 오, 사, 가격 조금 비싼 편? 그래도 이렇게 이쁜 데코용 수틀까지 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도 DIY 키트를 한번 만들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DIY 리뷰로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바이!